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자, 엔하 시즌이 종료가 되었죠. 여러분들 이제 오백 점을 넘는 brawler들은 이렇게 시즌 종료가 되면 몇 개야 대체? 사천칠백칠십오 개를 받으면서 트로피가 사천칠백칠십오 개가 빠집니다. 그래서 만 팔천 점으로부터 시작하죠. 원래 이만 삼천 점이었는데 만 팔천이백육십오 점에서 시작을 하네요. 자, 이렇듯 여러분들이 왜 계속 점수가 깎이냐고 물어본 거를 제가 오늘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항상 시즌이 지나면은요, 오백 점을 기준으로 본인이 구백 점이면 칠백 점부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 정도 점수가 깎여서 시작하기 때문에 푸싱을 하는 사람은 다시 점수가 깎여 있다는 거 잊지 말아야겠죠. 자, 그렇다면 오늘 한국인 순위 그리고 세계 랭커 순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세계 랭커 한국인 십 위는 펜시님입니다. 이제는 이, 이제는 이만 이천 점이 돼야 십 등에 겨우 드는 어마어마한 트로피 인플레이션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난번에 이 등이었던 펜시님이 십 등까지 밀려나면서 이번 주 순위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구 위는 이만 이천백이십팔 점의 신혼이입니다. 모티스를 굉장히 잘 쓰는 친구며 이번 시즌 제가 좀 이것저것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볼하고 시즈를 조금 더 잘하게 되었고 원래부터 이제 고인물 유저기 때문에 트로피 만 이천 점에서 거의 만 점을 올려버린 신혼이가 구 위에 올랐습니다. 팔 위는 디크루 승수님입니다. 원래 이제 승수라는 닉을 쓰고 있, 있었, 음, 원래 승수라는 닉을 쓰고 있었는데요. 이만 이천사백 점 최고 트로피를 가지고 있으시면서 신규 신흥 강자 랭커로 떠오르신 분인데 플레이도 굉장히 깔끔하고 일단 랜덤 큐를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랜덤 큐도 많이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게임에서 많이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칠 위는 이만 이천사백구십사 트로피의 오토에임 승부사님입니다. 오토에임 승부사님은 약간 좀 하이스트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하이스트에서 만나신다면 닭공 조심하셔야겠죠. 육 위는 이만 이천오백팔십사 트로피에 나보다 잘하면 관전해라님입니다. 아이디가 굉장히 특이해서 만나면 좀 기억을 할 텐데 거의 못 만난 것 같아요. 좀 굉장히 좀 아쉽고 한번 하시는 거 보고 싶은데 굉장히 재밌는 분인 것 같아요. 육 위는 이만 이천팔백이십이 트로피의 엘리님입니다. 이분도 이제 신흥 강자로 떠오르신 분인데 크라운 베이커리와 볼텍스 이 두 클럽이 이번 시즌에 굉장히 푸시를 많이 했더라고요. 승리를 보면 삼 대 삼 승리가 별로 없는데도 삼 대 삼에서 좀 자주 보이시고 일단 솔로 showdown 승리가 굉장히 높죠. 삼천 승이나 됩니다. 사 위는 이만 삼천삼 점의 최고 트로피를 가지고 있는 작은 거인입니다. 베타 유저로서 경험이 정말 풍부하고 또 콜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유저죠. 작가가 이만 삼천 점까지 딱 넘기면서, 근데 아마 시간이 있었으면 이 친구도 더 많이 올렸을 거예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작가도 한국 일 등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데 민웅이가 너무 많이 달려서 텐션을 낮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삼 위는 유준쭈님입니다. 지난 시즌에 일 등이었죠. 이만 삼천삼십팔 점. 뭐 세계 랭킹 순위 할 때 항상 이제 높은 트로피로 가, 가장 많이 출연하는 선수가 바로 유쭈쭈님이죠. 거의 뭐 엔젤 유튜브 단골 손님 이런 느낌인데요. 앞으로 유쭈쭈님의 많은 활약 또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는 이만 삼천사십 점의 엔젤 유튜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삼 대 삼을 굉장히 좋아하며 삼 대 삼을 굉장히 좋아하며 삼 대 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잉? <laughs> 제가 딱히 싫어하는 모드는 하이스트밖에 없어요. 예, 하이스트 빼고는 모든 모드를 좋아하고 모든 모드를 잘하는 엔젤. 자랑충이라고요? 네, 넘어갈게요. 대망의 일 위는 압도적인 민웅 유튜브. 와우, 이만 오천구십육 점. 사실 민웅이는 뭐 프로죠, 프로. 네, 뭐 잘합니다. 딱히 말할 게 있나요? 근데 이 민웅의 가장 큰 장점은 잘하는데 잘난 척을 안 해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잘하는 유저는 항상 나대는 유저가 아니라 팀원들을 잘 받쳐주는, supporting해주는 유저가 정말 잘하는 유저인데, 민웅이 스타일이 슈퍼스타 플레이가 있지는 않으나 정확하게 팀원들에게 필요한 것을 센스 있게 도와주는 플레이를 가지고 있는 역할을 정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말이 너무 어렵다고요? 팀원들을 그냥 잘 도와줍니다. 팀원들에게 더 잘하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팀원들을 더 돋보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 민웅 유튜브. 정확하게 조율을 잘한다는 소리죠. 그런 민웅이가 일 등에 올랐습니다. 정말 축하하고 잘해요. 민웅이 뭐 거의 뭐 한국, 제가 볼 때도 한국 거의 뭐 일 등이죠. 어, 점수로는 또 따라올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축하한다. 자, 이렇게 세계 랭커 한국인 순위 탑 텐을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이만 이천 점이 넘어야 십 등 안에 들어온다는 사실. 이번 시즌, 이번 시즌 저도 푸싱을 한번 해보면서 이만 삼천사십 점까지 한번 가봤는데, 앞으로 다음 시즌 그리고 다가올 시즌에서 몇 점이 더 나올 것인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모든 한국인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세계 랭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엠바!